고통 속에서 하늘로 초대받은 요한. 때는 서기 90년경. 사도 요한은 로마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잔혹한 대박해 시절 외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교회는 극심한 고통에 짓눌려 숨쉬기조차 힘들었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교회들을 위해 직접 움직이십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께서 실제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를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요한은 마치 엘리베이터를 타듯 이리로 올라오라는 음성에 따라 하늘로 초대됩니다. 그곳에서 요한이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늘의 보좌와 그 주변을 감싼 끝없는 천사들의 숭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7개의 인실으로 단단히 봉인된 하나의 두루마리였습니다. 이 두루마리 안에는 인류의 역사 전체와 세상의 마지막 날에 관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하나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누구도 이 두루마리를 열 자격이 없었습니다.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의 등장. 모두가 탄식하며 절망하던 그 순간, 바로 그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당당하게 등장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나아가시자 하늘 전체가 마치 지진이 난 듯 흔들리며 우레와 같은 찬양을 쏟아냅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히 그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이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아래 드디어 6장부터 그 봉인이 하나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세상은 서서히 예고된 파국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첫째 인 하얀 말과 정복의 그림자. 요한이 첫째 인이 열리는 순간을 숨죽여 바라보자 네 생물 중 하나가 마치 우레소리처럼 외칩니다. 오라! 하늘 전체가 진동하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흰말이 등장합니다. 그 위에 탄 자는 손에 활을 들고 머리에는 승리의 상징인 면류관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기고 또 이기려고 앞으로 맹렬히 나아갑니다. 겉으로만 보면 화려하고 승리하는 이미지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전쟁의 시작과 이 세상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1세기 박해를 받던 성도들은 이 장면을 보며 이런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 우리의 이 고통이 단순히 개인의 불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세상은 이미 더 거대한 영적 싸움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둘째 인 붉은 말, 화평이 사라지다. 이제 둘째 인이 떼어지는 순간 또 다른 생물이 다시금 외칩니다. 오라. 이번에는 피처럼 붉게 타오르는 말이 튀어나옵니다. 이 말을 탄 자에게는 무시무시한 권세가 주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에서 화평을 거두어 가고 사람들이 서로를 죽이게 만드는 권세였습니다. 그의 손에는 거대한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폭력적인 묘사를 넘어선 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은 결국 서로를 갈라놓고 찢어먹을 수밖에 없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황제의 잔혹한 박해 아래서 이미 이 붉은 말의 현실을 눈앞에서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그들에게 확신을 주고자 이 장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겪는 이 폭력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이미 예고된 일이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라. 하나님은 너희를 절대 잊지 않으셨다. 요한계시록은 바르게 읽어야 보입니다. 왜 이런 무서운 장면들이 먼저 나올까요? 바로 바르게 읽어야 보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이 읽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읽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책을 한 편의 영화처럼 이해하려면 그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1장과 23장 당시 성도들이 겪던 상황을 현재 시점으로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일곱 교회를 일일이 찾아가 위로하고 바로잡아 주셨죠. 45장 오늘 우리가 본 장면처럼 장차 될 일을 보여주기 위한 하늘의 무대 세팅이었습니다. 6장부터 이제 진짜로 장차 될 일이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치 대서사 영화처럼 흘러가는데 장면을 크게 세 개의 7부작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일곱인 6장 7장. 종말이 다가온다는 예고편 같은 장면들. 둘째 일곱 나팔 8장 11장. 대환란 시기의 징조가 하나씩 울려 퍼지는 본 사건. 셋째 일곱 대접 15장 19장. 불신 세상 위에 쏟아지는 마지막 심판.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는 순간 사건이 완전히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나누어집니다. 성도들은 홀연히 사라져 불이 섞인 유리바다 저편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진노는 이 땅 위에 남아있는 불신자들에게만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11장 이후부터는 마치 영화 감독이 두 개의 카메라를 번갈아 사용하는 것처럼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늘 카메라 성도들의 장면 15장, 19장. 기쁨의 잔치 땅 카메라 불신자들의 장면 16장에서 18장. 진노와 심판. 그럼 12장에서 14장은 뭘까요? 이것은 마치 드라마의 지난 시즌 요약편 같습니다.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탄생, 영적 전쟁, 사탄의 역사, 인류의 구속사 전체를 압축해서 다시 설명해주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알고 계시록을 읽기 시작하면 그동안 복잡하고 난해하게 보였던 장면들이 단숨에 정리되어 머릿속에 시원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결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천년 왕국. 다시 11장으로 돌아가 봅시다. 마지막 나팔이 울려 퍼지는 순간 성도들은 순식간에 변화되어 불이 섞인 유리바다 저편으로 사라집니다. 그곳 15장과 19장에서 성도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며 기쁨과 승리의 노래를 부릅니다. 하지만 남겨진 세상은 16장부터 18장에 이르기까지 일곱 대접의 진노를 맞게 됩니다. 세상의 정치, 종교, 문화 권세를 상징하는 짐승, 거짓 예언자, 음녀 같은 세력들은 결국 서로 물어뜯고 무너져 내립니다. 17장과 18장은 그들의 최종적인 붕괴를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장 예수님은 백마를 타고 다시 나타나시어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단숨에 바로잡으십니다. 모든 악의 축이었던 짐승과 거짓 예언자가 먼저 유황불로 던져진 뒤 20장에서는 사탄마저 사로잡혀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감금됩니다. 그 후 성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천년 왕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 모든 인류 역사가 향하던 최종적인 결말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인류가 향하는 길의 서막. 이 모든 거대한 흐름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요한계시록 6장 7인의 서막이었습니다. 하얀 말, 붉은 말, 그리고 뒤이어 나올 검은 말, 청황색 말. 이 인물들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는 세상이 수천 년간 밟아온 역사적 현실을 압축해 놓은 것입니다. 평화가 무너지고 전쟁이 터지고 그 뒤에는 기근과 죽음이 그림자처럼 따라오는 현실 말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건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신다. 그리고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절대 혼자 버려져 있지 않다. 고통받던 초대교회에게 이 메시지는 가장 깊은 위로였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반드시 붙드시고 마지막 승리의 순간까지 너희를 이끌고 가실 것이다. 이 위로의 메시지를 기억하며 다음 시간에는 셋째인 검은 말의 기근과 네 번째인 청황색 말의 죽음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